아이, 이쁘다. <laughs> 아이고, 이뻐. 어미가 어디 갔지? 응? 어미가 어디 갔지? 아이고, 이쁜 녀석들. 아유, 많이 컸다. 많이 컸어. 응? 많이 컸어. 응, 나와서 먹어. 먹이 먹어. 응, 응, 먹어. 옳지. 그래. 아이고. 캔은 언제 얼어가지고 너희들 줄 수가 없어. 그거 먹도록 해. 날씨가 좀 풀려야지 뭐 어떻게 줄 수가 있겠는데. 맛있게 먹어. 응, 맛있게 먹어. 음, 소리가 나네. 딱딱딱딱. 씹는 소리가. <laughs> 먹어. 음.